오! 이야.
야, 그냥 먹어도 맛있겠는데.
아, 예.
예?
자, 이렇게 해서 부추꾸미가 완성됐습니다.
예.
와.
자, 이렇게 해서 정호영 셰프님의 부추꾸미가 완성됐습니다.
와, 너무 좋은 걸 갖고 오셨어요. 이거 봐.
쭈꾸미가 정말 좋아요.
그러니까. 오, 살아있어.
와.
와.
부추꾸미를 만들어 볼 건데요.
네.
우리가 아는 식상한 이제 그 쭈꾸미 볶음이 아니고 쭈꾸미 볶음에 부추 무침을 곁들여서 드실 수 있는 약간 색다른
아,
아.
느낌의 부추꾸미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네.
예.
오.
야, 우리 또 정호영 셰프님 하면 또 우리 해산물의 신이시죠.
해산물의 왕자.
그래서 일단 쭈꾸미는 이제 한번 손질을 해놨고요.
네.
이거를 끓는 물에 한번 데칠 거예요.
네.
데치는 이유가 그냥 생물을 볶으면은 볶다가 이제 물이 많이 생길 수도 있고, 그다음에 좀 질겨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뭐 송훈 셰프가 한 것처럼 뭐 찬물에 넣었다 뜨거운 물 넣었다 이럴 필요 없이 한번 데치면 끝나요.
네.
네네.
야, 그럼 낙지볶음 할 때도,
예. 낙지도 살짝 볶아서 하시면 좋아요.
아, 이렇게.
오징어도 그렇고.
아,
살짝 이제 데쳐서.
와, 너무 좋은 걸 갖고 오셨어요.
쭈꾸미가 정말 좋아요.
이거
그러니까. 와, 살아있어.
봐.
저거 큰 거 한 입에 들어가는 사람 그냥 통째로 그냥 쭉쭉 해도.
한 입에 드시기 편하게.
그리고 이제 양념장을 만들 건데, 저희 양념장은 정말 간단합니다.
네.
비율이 다 한 스푼씩만 들어가요.
음.
그래서 그냥 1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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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예.
어?
쉽다.
예.
쉽다, 쉬워.
좋다.
너무 대충 하는 거 아니에요?
먹어봐봐.
매콤. 깜짝 놀래요?
매콤, 달콤, 짭짤, 감칠맛까지 다.
아, 해산물의 요리의 신 우리 정호영 셰프님. 쭈꾸미 볶음 양념 아주 기대가 됩니다. 네, 과연 맛이 어떨지.
그 다음에.
양념을 살짝 여기다 이제 넣어서
아하.
아, 거기다가.
한번 조물조물. 예.
거기에다가, 여기다 넣고 앉지 않고.
예, 그래서 오래 볶지 않을 거기 때문에 살짝 조물조물 해주면 간이 더 잘 배죠.
오. 맛있는 냄새가 아주. 형님 배고프세요? 냄새 한번 맡아.
참, 사람 잡다. 와.
아, 이거 그냥 먹고 싶다.
그냥 먹어도 돼요.
아, 침 나와.
침 나오죠? 무침에 침 떨어질 뻔했어요.
그래서 먼저
먼저.
먼저.
먼저 말고.
알았다고. <laughs> 먼저 이제
사투리, 사투리.
이게 충청도 사투리라고 하더라고요.
예, 예, 먼저 사투리.
아, 그래요?
원초.
우리 집 전라도인데? 아, 이거 또 뭐지?
예, 전라도도 먼초라고 합니다.
예.
아, 해요. 근처니까 또.
먼저 이제 양파하고 대파를 이렇게 좀 익혀주시고, 이제 대파랑 양파의 향이 좀 이렇게 올라오거든요.
오, 좋다.
넣고 볶아주시기만 하면 돼요. 가볍게만.
아, 1차 쿡이 다 됐으니까.
먼저 데쳐서 물이 안 나오네. 세상에 가장 아름다운 소리.
아, 물이 안 나와. 어?
물이 안 나와요. 물이 아까 데쳐서.
안 나와, 안 나와.
아, 네.
셰프님 웍 스킬 하시는 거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예.
오,
예.
오.
아, 이런 게 기본인가 봐.
미식도 하네요.
너보단 잘하지. <laughs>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살짝 참기름만. 자, 일단 1차적으로 쭈꾸미 볶음은 완성됐습니다.
오, 비주얼이.
와, 형님, 형수님이 좋아하시는 거잖아요.
그러니까요.
너무 간단하지 않아요?
이거 이번에 간단하게 배워가지고 저녁에 한번 해드리시죠.
예.
아, 그러고 싶은데 아까 뭐지, 그 양념 만드는 걸 까먹었어요. 열심히 보다가.
적어드릴게요, 제가.
적어드릴게요.
예.
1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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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알겠습니다.
너무 간단해요.
아, 예.
그럼 이제 부추.
거기다 부추를 어떻게 조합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한입 사이즈로.
고명식으로 올리잖아.
100호로 그냥 썰어서 올리실라나?
네.
아, 이렇게 하면 정호영이 아니죠. 이것만 내놓으면.
사실 이제 이거는 매콤, 달콤, 짭짤한 맛이잖아요.
네.
쭈꾸미 볶음이니까. 저희 부추 무침에는 식초가 살짝 들어가요. 그래서 새콤한 맛이 들어가면서 처음엔 쭈꾸미 볶음만 드시고
오.
오.
그다음에 부추 무침을 드시면 상큼한 맛이 이제 입을 개운하게 해주는데 두 개를 같이 또 드시면 또 새로운 맛이 나와요.
아. 무슨 말인지 알겠다.
네.
그러니까 세 가지 맛을 즐기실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또 남성분들한테 아주 좋아가지고.
네.
예.
정말 좋은데 표현할 방법이 없죠.
그래서 이제 부추 양념을 한번 만들겠습니다.
만드셔야 돼요?
예. 그래서 여기서도 고춧가루 하나, 감칠맛이 살짝 있어야 되니까 참치 액젓 반 스푼.
아하. 아, 지금 뭐요?
여기서 이제 빠진 게 하나 있는데,
주먹, 주먹.
부추 무침의 식감을 살리고 양념의 맛을 극대화하게 하는 무침 방법이 있거든요.
네.
그게 바로
뭐예요?
양념을 넣기 전에 이 참기름으로.
참기름.
아니, 양념 원래 통상 다 하고 참기름 마지막에 하지 않아요?
와, 우리는 거의 어머님이 하시면 막 묻히다가 깨소금, 참기름.
그죠, 마지막에.
제일 마지막에 넣는데?
그러니까요.
그쵸, 그쵸.
네.
보통은 그렇게 하는데 이 비교를 해보고 싶어서 저는 참기름으로 먼저 이제 코팅을 한 다음에 양념을 넣을 거고요.
예.
어허.
송우 셰프는 이 양념에 참기름까지 다 들어있는 거를 한번 다 같이 묻혀보겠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예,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건 넣었으니까.
부추를 버무려 주는 거죠. 참기름을 먼저 이렇게 해서 버무려 주면은 부추가 조금 더 살아있는 효과가 있죠.
코팅이 되나?
빨리 숨이 죽지 않고.
아, 숨이 안 죽구나.
예.
아.
코팅 시켜주니까
그쵸, 그쵸.
그렇죠. 먼저 코팅을 한번 시켜주고 그다음에 양념이 들어가면 간은 배지만 숨을 빨리 안 죽는.
기름이.
그쵸. 저희 눈으로 보여주셔야 됩니다. 아니면 모르겠어요.
동시에 같이 하겠습니다. 다 넣으실 건가요?
다 넣어도 돼요.
오케이.
양념은 똑같이 들어갔는데 순서가 우리 정호영 셰프님은 참기름을 1번으로 넣었고요.
예. 네.
그리고 송 셰프님은 양념장에 다 합친 채로 한꺼번에 양념장을 넣었습니다.
그쵸.
손으로 하실 건가요? 똑같이. 그래야지 비교할 수 있으니까.
색상은 뭐 거의 비슷합니다.
네.
아, 그러네요.
그럼 그 비교를 한번 제가 그게 진짜 변화가 있는지, 그럼 그 비교를 한번 제가 그게 진짜 변화가 있는지, 이게 큰 차이가 있을까요?
네. 네.
저 완전 똑같은 것 같은데?
송훈 셰프님 먼저.
우리가 먹는 맛?
우리가 아는 맛있는 맛이에요.
이거 그냥 우리 먹는 맛. 맛?
맛이 달라요.
아, 진짜요?
에이, 정말요?
맛이 달라.
다르네.
그리고 약간 부추 맛도 참기름 처음 버무린 게 훨씬, 훨씬 많이 나요.
네.
맞아요.
이 고소함이 주로 오네, 주로. 그리고 되게 싱싱하고.
시간이 지나면 이 숨이 죽는 속도가 달라지죠.
예.
윤기도 차이, 시각적으로 차이가 난다.
그러니까 송은 셰프하고 정호영하고 그 차이인 것 같아요. 그 차이예요, 지금.
아, 확실하게 차이를 느꼈습니다.
달라.
예.
다릅니다.
완전 달라.
부추 무침은 무조건 처음에 참기름을 먼저 부추에 좀 살살 버무린 후에 양념을 하는 게 훨씬 훨씬 맛있습니다.
네. 맞아요.
그래서 부추를 올려서 이제 완성을.
와, 이게 이렇게 다를 수가 있나? 오! 이야.
야, 그냥 먹어도 맛있겠는데.
아, 예.
예?
자, 이렇게 해서 부추꾸미가 완성됐습니다.
예.
자, 이렇게 해서 정호영 셰프님의 부추꾸미가 완성됐습니다. 우리 김영호 씨 먼저 시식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오늘 역대급인데요. 지금 계속 보면서 침 나와요.
야, 세 번째 코스 요리 부추꾸미 나왔습니다.
아, 먹기 전에 침 나오네. 꾸미를.
구나 침 닦아라. <laughs>
와, 쭈꾸미가 살아있네.
와.
너무 맛있다, 이거.
같이 이번에는.
아, 너무 맛있게 드시니까. 아.
와, 짱이다.
야, 짱이다.
부추 먹으니까 역시 봄이 느껴져.
봄이 느껴지죠. 네.
어? 어? 진짜?
근데 이거 진짜 맛있는데, 부추.
예.
근데 이거 진짜 맛있는데, 부추? 약간 달달하니 짭짤하니 뭔가 그 부추가 들어가면서 그 상큼하고, 와, 진짜 너무 맛있다, 이거.
아, 부추꾸미라고 하는 이유가 있었네요, 진짜. 자, 엄지손가락을 번쩍 드시면서 저희가 다 같이 함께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쭈꾸미 볶음 미쳤다.
쭈꾸미가 식감이 너무 부드럽게 잘 데쳐진 것 같아요.
아, 해산물의 요리의 신 우리 정호영 셰프님.